한 주간에 있었던 담양 소식 담양 위클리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각 지역의 특별한 여행 콘텐츠를 발굴하고 키워내는 2018 봄 여행주간 지역 특화 프로그램인 남도의 봄 음식 인문학 여행을 창평 삼지네 마을에서 담양댁의 슬로밥상이라는 주제로 체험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일부 시간 같이 할 지희 씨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입니다.
예, 그동안 어떻게 하고 지냈는지 참 궁금하네요.
아, 그동안에 좀 저 나름대로 여러 가지 하는 건 많았는데요.
네.
아직 뭐 결실을 맺은 건 하나도 없지만 <laughs> 지금도 아직 좀 준비하고 있는 게 많아서 오늘 그래도 오랜만에 일부라도 같이 진행해보려고 들렸는데, 네, 오랜만에.
아. 네, 반갑습니다. 우선은 그 책임지고 있는 게 담빛 라디오스타 DJ 역할.
아, 네.
오늘은 그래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게 일부 시간 담양 위클리.
네.
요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아, 그래도 되겠군요.
<laughs> 자, 우선은 슬로시티, 슬로시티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는데요.
<laughs> 네.
슬로시티가 정확히 뭔지 좀 알려주세요.
아, 슬로시티는요. 저는 창평 슬로시티 하면, 저도 맨날 뭐, 먹는 것만 생각했었는데요.
네.
제가 이번에 보니까, 좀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도시화에 따른 뭐 급격한 뭐 생활 뭐 이런 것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정신이 없잖아요.
빨리빨리. 맞아요.
근데 자연의 시간처럼 인간이 이제 기다림을 표방하고, 그런 의미로 좀 여유를 갖자, 뭐, 간단하게 말하자면.
네. 아.
예.
천천히 느리게 가자.
네.
느림의 미학 이런 거네요.
네.
예.
근데 이게 좀 중요한 건요.
예.
저희 담양 창평이 아시아 지역 전남 4개 군 지정된 곳의 한 곳이라고 합니다.
헉, 거기에 속한 거예요?
네.
대단합니다.
그리고 아시아 최초 슬로시티 국제연맹 지정을 받은 곳도 창평이고요.
박수.
<laughs>
오, 대단해요.
저도 이번에 이걸 알아보면서 좀 놀랐던 것 같아요.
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된다고 알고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죠?
슬로시티니까 슬로시티답게 슬로 밥상, 네, 대통구이나 가마솥밥, 뭐 봄나물 무침 이렇게 좀 천천히 이렇게 슬로푸드라고 하죠.
슬로우 밥상은 뭐예요? 네.
그런 음식을 체험하는 게 있고요.
아.
또 요즘엔 인문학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잖아요.
관심이 많죠?
그래서 산림 인문학 강좌, 또 봄이잖아요.
네.
봄나물 캐기, 또 별자리 체험, 별빛 음악회, 한옥 문화 체험, 한과 체험 등 좀 여러 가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천천히 느리게 가면서도 느낄 수 있는 건 마음껏 다 느끼고 누리고 가자.
네.
이런 거.
근데 이게 선착순 50명이에요.
아, 그래요?
네, 미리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당일 참가비하고 1박 2일 참가비를 준비하셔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네. 많은 분들이 하고 싶으실 것 같은데요.
네.
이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선착순으로 신청을 제한을 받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문의는 담양군 문화관광 홈페이지와 창평 슬로시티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 소식 전하고요. 우리가 이 노래를 들었어야 되네요.
네.
담양의 노래라고 담양 출신 가수 이 노래 알아요?
아, 가수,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이거 누굴 알아요?
알아요.
노래는 알아요?
네. 네.
김원중의 바위섬이란 노래 알아요?
아, 그 김원중 씨 거였어요?
네, 담양 출신 가수인데요. 김원중 씨가 부르는 담양의 노래 듣고 올게요.
어, 네.
지친 바람들아 메타세콰이어길을 지나 내 숲으로 와, 내 숲으로 와. 그 숲 속에서 둥글게 둥글게 휘돌다 보면 너의 슬픔과 상처 다 씻겨질 거야. 불도 아닌 것이 나무도 아닌 것이 마디마디 빈 곳에 너의 아픔 가득 채우고 그 아픔을 댄잎 하나 떨어뜨리지. 너는 담양 대숲바람, 아픔 걸러진 푸른 바람이야. 푸르름만 간직한 너는, 푸른 노래만 부르는 너는. 아픈 바람들아 메타세콰이어 길을 지나 대숲으로 와, 대숲으로 와. 그 숲속에서 둥글게 둥글게 휘돌다 보면 너의 아픔과 상처 다 씻겨질 거야. 풀도 아닌 것이 나무도 아닌 것이 마디마디 빈 곳에 너의 아픔 가득 채우고 그 아픔으로 댄잎 하나 떨어뜨리지. 너는 담양 대숲바람, 아픔 걸러진 푸른 바람이야. 푸르름만 간직한 너는, 푸른 노래만 부르는 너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20회 담양 대나무 축제는 오는 5월 2일부터 7일까지 엿새 동안 죽녹원과 관방제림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제20회 담양 대나무 축제 홍보 영상이 지금 흐르고 있는데요. 유튜브로 감상하시는 분들은 이 홍보 영상까지 함께 보실 수가 있거든요. 지희 씨, 담양 대나무 축제에 또 뭔가 참가했다고요?
네. 제가 라디오 방송을 쉬는 동안에 이걸 소홀히 한 게 아니고요.
네. 네.
더 좋은 방송을 위해서 워밍업을 좀 했는데요.
그랬어요? 거의 뭐 제작자 입장이에요.
네. 네. 조금 약간 허풍이 좀. <laughs>
<laughs> 아니, 말해봐요. 어떤 거 준비했어요?
생생문화재청에서 이야기 할머니라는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어요.
네. 이야기 할머니가 뭐예요?
이제 원래는 스토리텔링이라고 요즘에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쵸?
어린이들한테 이야기를 읽어주는 건데요.
동화를.
동화책이라든지. 예. 근데 이제 할머니들이 주로 이걸 교육을 받아가지고 하세요. 근데 제가 좀 흥미로운 것 같아가지고 동화책을 읽어주고 또 제가 그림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동화 삽화라든지 이런 것도 좀 참여할 수 있을까 해서 한번 교육을 신청을 해서 교육을 받아가지고 수료를 받았는데요.
오. 네. 아, 수료까지 했어요.
예, 이게 담양 대나무박물관에서 주최를 했어요.
오.
그래가지고 이번 대나무 축제 때 저희가 프로그램을 짜서 또 거기에 맞는 이야기를 꾸며가지고 어린이들한테 읽어주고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오, 괜찮아요. 네.
제가 제 생각에 우리 담양 라디오스타에 출연을 해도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좀, 예, 제가 그래서 고려 중입니다.
아, 우리 한번 구성해 볼게요. 왜냐하면 담빛 라디오스타도요, 그 대나무 축제 기간 동안 저희도 특별 방송을 준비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2시부터 3시까지는 담양 대나무 축제 정보와 이야기 전해드리고요. 3시부터 4시까지는 저희 스튜디오에서 DJ 체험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나도 DJ.
네.
어려운 거 시키는 것도 아니고 마이크 앞에 앉아서 나도 한마디 하고 싶다? 내지는 뭐 들어온 엽서를 한번 소개해 주신다거나 이렇게 DJ 체험하실 수 있고요. 포토존도 운영하고 저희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담양 라디오스타는 항상 시민들과 소통을 위해서 <laughs> 네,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대나무 축제가요, 2년 연속 대한민국 대표 최우수 축제로 선정이 됐습니다.
네.
대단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뭐 대숲향기 천년을 품다라는 주제로 함께 하는데 뭐 퍼포먼스 개막식을 시작으로 뭐 축하 공연도 있고요. 가수 여러분들은 이제 그 가수들이 와가지고 또 노래 불러주고 함께 흥겹게 노는 것 좋아하시잖아요.
네.
어떤 가수가 나오냐면
사랑의 배터리. <laughs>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제가 노래는 좀 잘 못하는데, 네, 제가 그 두 가지 노래 참 좋아합니다.
엄지척. <laughs> 홍진영 씨가 온다고 합니다. 예, 갓데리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내가 배터리 충전이 좀 필요하다.
네.
삶에 있어서. 그러면 홍진영 씨를 보면 됩니다.
네, 홍진영 씨 정말 상큼하고 애교 있고 너무 예쁘시고 정말 보고 싶습니다.
네.
<laughs>
난 또 봤다고? <laughs> 홍진영 씨는 제가 만나본 적이 없어서.
어, 네.
조항조 씨도 온대요. 조항조 씨는 자주 봤어요.
아,
자주 방송을 했는데 조항조 씨가 주부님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아, 대표곡이,
거짓말도 있고 많아요.
아,
주부님들 이거 있잖아요. 20대는 거짓말 그럼 빅뱅 생각하고요.
아,
30대는 거짓말 노래 제목 되면 G.O.D 그럽니다.
근데 조항조 씨,
40대 이상으로 가면 거짓말 그러면 조항조! <laughs> 조항조 이러죠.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근데 조항조 씨를 제가 축제 때마다 많이 오시는 걸로 저도 좀 알고는 있어요.
그 정도로. 잘생겼어요 또 그 오빠가.
아,
<laughs> 네, 자, 그 밖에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에 한번 실제로 봐야겠네요.
여러분들 모두 담양 대나무 축제 마음껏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DM 파티도 한다고 그러고요.
네.
아, 김성환 씨도 온대요.
아, 그래요?
김성환 씨가 세상에 올 땐 내 맘대로 온 게 아니지만은 이 가수 <laughs> 알아요?
아, 저 좀 처음 들어봤어요.
몰라요?
<laughs>
탤런트인데? 탤런트이기도 한데 앨범도 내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예, 그분 온답니다. 나만 알아? <laughs>
요즘에 저도 트로트를 많이 듣고는 있는데 아직 멀었네요. <laughs>
부끄러워집니다.
아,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창평 슬로시티와 담양 대나무 축제 이야기 소개해드렸고요.
네, 네.
우리 지희 씨 또 바빠가지고 얼른 일부 이렇게 소식을 전하고 가야 한다고요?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일부 마치는 곡 노래 소개해 주시겠어요?
일부 마치는 곡은요. 제이레빗이 부르는 봄이 좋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봄이 좋죠.
네.
예. 봄날 아주 상큼하게 방송 진행해 주셔서 고맙고요.
네.
다음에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네.
따스한 햇살 머금은 수줍은 봄이 오려나. 머리를 질끈 묶고 운동화 끈 바짝 매고 서둘러 길을 나서봐.
멀리 보이는 도시에 하늘이 닿은 세상은 그 위에 달듯 말듯 실구름에 두근두근 가슴이 벅차오르네. 얼마만의 설레임인지 나도 모르게 입가에 맴도는 미소. 누군가가 지쳐버렸던 그 겨울을 토닥토닥 위로해주는 봄이 좋아. 그래 봄이 좋아. 벚꽃나무 좋아. 노란 개나리 좋아. 활짝 피어라 나의 봄아. 푸른 저 하늘 모두 봄이 좋아. 멀리 보이는 도시에 하늘이 닿은 세상은 그 위에 달듯 말듯 실구름에 두근두근 가슴이 벅차오르네. 얼마만의 설레임인지 나도 모르게 입가에 맴도는.